안녕하세요. 장생도라지TV 도사랑입니다. 아, 며칠 좀 몸이 좀 안 풀려가지고 워밍업 천천히 산행하다가 음, 오늘은 좀 작년에 또 도라지 어, 겨울에 몇 뿌리 캐고 받은 곳이 좀 있어서 거기 가는 중인데요. 어, 글쎄 괜찮은 게 있을까 모르겠어요. 하, 천천히 천천히 몸 만들면서 힐링 산행하려고 왔습니다. 음, 요즘 또 한참 옷순 올라올 텐데 해마다 옷순은 꺾어서 먹고 나는데 <laughs> 올해는 뭐 잘 보이지가 않네요. 아무튼 천천히 산행하면서 뭐 괜찮은 거 뭐 도라지나 다른 뭐 약초들이 괜찮은 어, 영상에 올릴 수 있는 것이 보이면 아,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휴. 천천히 산행하면서 영상 올려볼게요. 잠시만요. 자, 한참을 이동 중에 이 도라지를 하나 봤어요. 근데 싹대는 중급 싹대거든요. 이거 보세요. 어, 내도 내도 보세요. 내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를 지금 이 주뿌리가 원래 좀 들어갔고, 어우, 내도 보세요. 색깔 참 좋아요. 요거 <clears throat> 천천히 <laughs> 요거 하나로 오늘 산행 만족해야 될 것 같은데 작품 될까요? 이거 열심히 조심스럽게 채취해 볼게요. 어, 대선 좋은데. 자, 이동 중에 바위속 들어간 거 이거 보세요. 틈이 별로 없어요. 이렇게 싹대 두 개짜리 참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쁘네요. 자, 이건 뭐 이것도 바위속으로 들어가서 어, 종자용 종자용으로 눈여기만 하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잘 커라.
네, 절벽도사입니다. 아, <laughs> 장생도라지TV 도사랑입니다. 한참을 이동을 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여기도 엄청 깎아지는 절벽인데 여기 보세요. 싹대가 지금 아우, 아우 손이야. 이게 지금 네 개거든요. 근데 간격이 좀 떨어져 있어요. 지금 보면 붙었으면 좋았을 텐, 좋을 텐데 이거 보세요. 간격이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. 일단 확인해 봐야 될 텐데 일단 보이는 건 싹대 네 개입니다. 네 개짜리인데 아, 붙어 있긴 좀 힘들 것 같긴 해요. 요거 천천히 채취해 볼게요. 네, 장생도라지입니다. 좀 전에 싹대 네 개짜리 봤던 건 그냥 하나씩 <clears throat> 떨어져 가지고 <laughs> 그냥 조금 캐다가 작품성 안 될 것 같아서 묻어 놓고요. 한참을 이동했습니다. 이동해서 음지 절벽지로 왔는데 이거 보세요. 이게 작년 작년 묵은 데거든요. 어, 이렇게 큽니다. 묵은 데가. 이거 보니까 이거 보세요. 어, 싹대 실합니다. 두 개짜리. 아, 멋지네요. 여기 여기 흙밥이, 바위에 흙밥이 있긴 있어요. 이거 천천히 작업해서 작품 느낌은 작품 될 것 같은데 이 바위가 흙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천천히 작업해보고 괜찮으면 영상 올려볼게요. 아우, 이거 묵은 데 보세요. 묵은 데가 이렇게 좋습니다. 어, 이거 천천히 작업해 볼게요. 네, 지금 방금 본 거 작업하고 있어요. 요거는 지금 요거 미 살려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지금 어우, 내도 좋아요. 내도 좋고, 싹대 두 개짜리는 요거 어느 정도 이렇게 잘라놨습니다. 잘라고 턱수가 이렇게 위로 올라갔고요. 여기 보면 이게 죽음 같은데 이렇게 내려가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어요. 이렇게 턱 살리고, 그리고 이것도 턱수인데 위로 올라갔어요. 이렇게 얘도 올라갔고, 전체적으로 지금 흙밥 있는데 절벽지 흙밥 여기 있는데 이렇게 안에 이렇게 안착된 것 같아요. 자, 요거 이제 마무리 천천히 밑까지 잘 살려 가지고 마무리 음, 작업 해가지고 다시 영상 올려볼게요. 이것도 시간 조금 꽤나 걸릴 것 같습니다. 미 살리려면. 자, 방금 본 거 <laughs> 빼냈습니다. 자, 어, 그래도 멋진 거 하나 뽑아냈어요. 자, 멋지죠? 이렇게 잔미 이게 떡수 올라가는 것까지 해서 이렇게 빼냈습니다. 어우, 내도 좋아요. 내도 굉장히 좋고, 싹대는 뭐 실한 거 두 개짜리고요. 이렇게 마지막 출구는 양쪽 바위로 들어가서, 어차피 캐도 얘는 바위를 떼어내도 얘는 이 정도밖에 최대한 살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바위를 뗐는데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 줘봤고요. 어, 도라지 좋습니다. 이렇게 입병해도 이렇게 이렇게 미 살려서 얘를 중심으로 해서 단금 하나 들어가면 멋진 단금지 하나 나올 것 같아요. 음, 멋있습니다. 자, 요거 잘 마무리해서 가방에 넣고 오늘 하산하겠습니다. 어, 팔이 좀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. 그래도 많이 조심스럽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. 다음 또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